이 의상 벗길 수 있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기서 수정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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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넣었어요. 살짝 비하인드 보여드리러 갈게요. 가보자꾸. 이게 제일 처음 디자인이에요. 마마가 디자인도 맡아주셨습니다. 다 예쁘죠, 솔직히. 이래서 내가 진짜 엄청 고민했어. 내가 이거 때문에 하루 왼종일 고민했다가 한 이틀째인가? 그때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부터 보면요. 일단은 양갈래는 여기서 차용을 한 게 맞아요. 근데 스타일이 많이 다르죠? 제가 원래는 서양적인 느낌이랑 한복의 느낌을 좀 섞어가지고 품이 좀 있는 드레스를 또 원했단 말이에요. 너무 예쁜데 막상 보니까 아 이거 뭔가 애매한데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. 결정이 된 디자인은 삼 번이죠. 근데 머리 모양은 또 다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결정한 것은 일 번 머리에 삼 번 의상을 넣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. 저희 마마가 디자인을 진짜 잘하세요. 머리 장식이 네 갈래로 돼 있잖아요. 약간 클로버처럼. 근데 약간 저는 한복 느낌, 그 머리끈 느낌을 좀 내고 싶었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이 머리끈을 지워버리고 제가 아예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아예 요청을 드렸어요. 그리고 이걸 보자마자 이 의상 벗길 수 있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옆치마 떼고 안쪽 작업까지 하는 것까지 수정사항으로 드렸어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일 차로 수정사항을 넘겨요. 그래서 지금 모습 보시면은 딱 디자인만 봤을 때랑은 확연하게 많이 다릅니다. 우리 마마 고생이 참 많았죠? <laughs> 제가 지금까지 수정을 이것만 했을 거를 생각하시진 않죠, 여러분들? 짠! <laughs> 저는 수정사항을 이런 식으로 넣어드립니다. 이 정도로 꼼꼼하게 해야지 그나마 시간이 단축되거든요. 나 이렇게 해서 옆머리도 같이 추가해주세요 하면서 넘겨드렸습니다. 마마 그만 괴롭혀라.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신의상인데 대충 할 순 없지. 무조건 예쁘게 해야지. 딸내미가 일러래라. 마마가 고생하시네. <laughs> 마마 저 좋아하죠? <laughs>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정사항 리스트를 짜르르륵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이거 끈 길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 장식 하나 추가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수정사항 넣고 좀 기다리고 좀 더 뭔가 수정사항이 디테일해졌죠? 이거는 채색 들어가고 나서 거의 완성본 직전까지 갔을 때였는데 여기서 수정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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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넣었어요. 마마 미안해. 하지만 마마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요.
이거 무늬 눌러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사소한 거 하나하나 제가 다 요청드렸어요. 내가 직접. 심지어 헷갈리실까봐 이거 상자에 수정 전이랑 수정 후 이미지까지 같이 넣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체리콕을 받았습니다. 음, 음. 얼마나 디테일이 많이 들어갔는지 알겠죠? 이제? 내가 이 정도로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썼다 이 말이에요. 음, 음. 이거 눈도 바꿨어요? <laughs> 차이가 없어 보이죠? 보시면 차이가 납니다. <laughs> 입 모양이랑 눈이랑 또 싹 다 바꿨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중요한 거 있습니다. 여, 여기 보이세요? 여기? 여기 왼쪽이 원본이거든요? 아, 이건 좀 애매한데 하면서 이제 바꿔달라고 했어요. 이거 광택도 약간 눌러달라고 하고 그랬어요. 미드에 생기라니 무슨 말이야! <laughs> 그래도 이때는 거의 얼추 나왔죠? 수정사항이 많진 않아요. 나는 무조건 다리는 엄청 예뻐야겠어 하면서 이제 다리 좀 신경 써달라고 했었죠. 그래서 포즈가 이런 것도 있어요. 제가 다리가 예쁜 각선미를 좋아해가지고 이 무릎이랑 이 허벅지에서 이렇게 종아리로 떨어지는 이 라인들이 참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예쁜 신의상을 받게 됐다. 마마의 정말 피나는 노력으로 인해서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아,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내 통장을 바친 게 후회스럽지 않아. 너무 기쁘다. 행복하다. 이렇게 해서 티알의 신의상 비하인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마마 괴롭히지 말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예쁘잖아요. 아?